티콘 계속 쓸 수 있겠네.
네, 오늘은 유튜브에서 게임 추천을 받았는데 월드 오브 워플레인이라는 게임을 받았어요. 그래서 이 게임이 똥게임이라고는 하는데 겉으로 보기엔 갓게임으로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플레이는 해보겠는데 평가도 약간 이렇게 호불호가 좀 갈리는 게임 같아요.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배틀. 처음에 미국 비행기로 한번 해볼게요. 오케이. 어허, 이런 데 가야 되는 건가? Battle. Conquest. 스페이스바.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은 이렇게 공중에 뜰 수 있고, 어허. 아, 공중에 뜨는 거는 마우스로만 가능하네요. 오, 괜찮은데? 이게 왜 똥게임이지? 공격도 한번 해볼게요. 저게 표적인가? 저기도 있는 것 같은데. 공격! 아, 내 팀인가 보네, 저건. 오케이, 오케이. 오, 맞는다.
아군 공격.
그러니까 아군 공격했어. 오, 재밌어, 재밌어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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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, 빠지자, 빠지자. 아니, 빠지면 안 될 것 같은데? 일로와, 너만 따라간다, 내가. 너는 내가 잡아주마. 오케이. 잡았고. 얘도 잡아줍시다. 총알이 없는 거야? Enemies. 뭐라 떴는데? 조금 쉬었다가 쏘라는 건가?
너는 죽었다. 어허. 생각보다 꽤 재밌는데? 똥게임으로 올리면 안 되겠는데 이건? 갓게임인데? 오, 죽였고요. 오케이, 오케이. 좋았어. 한 마리 더 잡으러 가자. 지금까지 두 마리 잡았죠? 오! 야, 부딪힐 뻔했어. 뭐 가미가제야? 지리는데? 오. 따다다다다다다. 오. 오케이, 얘도 잡을 것 같다. 어우, 너무 많이 움직여, 얘. 그렇지. 잡았고. 야, 죽지 않고 지금 세 대를 격추시켰죠. 오케이, 오케이. 가자. 내가 공중의 최강자. 일로 올라가. 그렇지. 잡아주고. 나이스, 나이스. 이건 뭐니? 건물도 부실 수 있나봐요. 건물도 한번 부셔보자. 오, 와. 아, 이렇게 해서 잡아야 되는구나. 뭐 폭탄 떨구는 것도 있나? 저기 위에도 적이 있네요. 저걸 잡아줍시다. 잡고. 뭐야, 누가 나 공격해. 겁나 잘하는데?
이렇게. 그렇지. 계속 맞춰. 나이스. 격추시켰고 지금 총 4대 격추시켰어요. 너무 잘하고. 오케이, 오케이. 일로 가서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오, 5대 격추. 나이스. 근처에 비행기 소리. 오케이. 너도 죽여주마.
리파님 옆에 미터는 뭐예요?
미터요? 미터는 모르겠는데 저기 가서 뭐 죽이라는 건가? 한번 저기 가볼게요. 저쪽에 가라는 것 같기도 하고 저쪽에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본체가 심하게 이렇게 힘들어하지 않는데?
미터 줄었다 늘었다 하던데.
아, 미터 줄었다 늘었다예요? 쟤를 죽이라는 것 같은데? 지금 봐서는. 여기에 근처에 뭐 적진이 있나봐요. 오오오오. 야, 지렸다. 일로 올라가서 오! 와, 죽을 뻔. 저거를 이제 격추시켜야 되나봐요. 저 거대한 비행기. 네, 격추시켜주마. 오오오! AL68, AO192, H51. 미국군 비행기를 한번 올려볼까요? 테크트리를. 좋은 비행기가 이렇게 점점 밑으로 가는 것 같군요. 이거는 보조 뭔가 능력치가 많은 게 좋은 것 같은데,
갓겜리뷰.
창고에 보내야 되네. 그러면은 이렇게 되네요. 이렇게. 이거는 뭘까? 이거는 뭐 부가 능력치 같은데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재밌는데? 네, 오늘은 월드 오브 워플레인이라는 게임을 해봤는데 이 게임은 똥게임이 아니라 갓게임 같네요. 그래픽도 봐줄만 하고 조금 해보니까 뭐 이런 tech tree 비행기도 많고 클릭해서 뭐 부가적으로 찍어주는 능력도 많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해보니까 뭐 비행기 조종 이런 거다 보니까 어려울 줄 알았는데 쉬워서 더 재밌는 것 같네요. 예. 여튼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빠이요.